대출 규제가 터졌습니다. 규제가 터진 게 아니라 제 멘탈이 터졌죠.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 드셨나요? 왜 하필 내가 시작하자마자 이런 일이 터지지? 내가 그렇게 운이 없는 건가? 주변 사람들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. 거봐, 경매 끝물이라니까. 부동산은 이제 답이 없어. 미장 아니면 코인밖에 없다니까. 이런 얘기 들으면 진짜 맥이 탁 풀리죠. 근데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조금 다릅니다. 이 규제가 끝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기회일 수 있다는 거죠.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경매 투자 전략, 지금부터 현실적인 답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. 구월 칠일 대책 이후 수도권에서 매매사업자 대출은 전면 금지됐습니다. 그럼 정말 경매는 모든 게 끝일까요? 아닙니다. 현금 보유자, 무주택자, 일 주택자, 심지어 이 주택자까지 각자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이 따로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전략을 알면 오히려 경쟁자가 줄어든 시장에서 더 낮은 가격으로 낙찰받을 기회가 열립니다.